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육 급 이 시험 대상 사자성어를 고사성어를 포함해서 한국어문의 기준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일. 각인각색, 사람마다 각각 다름. 이. 공동생활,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서로 도우며 사는 생활. 삼. 공명정대, 하는 일이나 행동에 사사로움이 없이 떳떳하고 바름. 사. 남녀노소, 남자와 여자, 늙은이와 젊은이, 결국 모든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오. 노소동락, 늙은이와 젊은이가 함께 즐김. 육. 대명천지, 아주 환하게 밝은 세상. 칠. 동문서답, 물음과는 전혀 상관없는 엉뚱한 대답이라는 뜻입니다. 팔. 만민평등, 모든 백성이 차별 없이 동등함. 구. 문전성시, 집 문 앞이 시장을 이룬다는 뜻에서 찾아오는 사람이 많다는 뜻입니다. 십. 백년대계, 먼 앞날까지 미리 내다보고 세우는 크고 중요한 계획. 십일. 백면서생, 한갓 글만 읽어서 세상 일에 전혀 경험이 없는 사람. 십이. 백발백중, 총이나 활 같은 것이 겨눈 곳에 꼭꼭 맞음. 또 미리 생각한 일들이 꼭꼭 들어맞는다는 뜻도 있습니다. 비슷한 성어에 일발필중이 있습니다. 십삼. 부자유친, 아버지와 아들의 도리는 친애함에 있음. 십사. 불로장생, 늙지 아니하고 오래 삶. 비슷한 성어에 불로불사, 불로영생이 있습니다. 십오. 사방팔방, 모든 방면이나 방향이란 뜻입니다. 십육. 산고수장, 산은 높고 강은 길게 흐른다는 뜻입니다. 인자나 군자의 덕행이 한없이 오래 전해진다는 뜻입니다. 십칠. 산전수전, 산에서 싸우고 물에서도 싸움, 세상 일의 온갖 고난을 겪은 경험이라는 뜻입니다. 십팔. 산천초목, 산과 내와 물과 나무라는 뜻입니다. 십구. 신용사회, 틀림이 없을 것으로 믿어 의심하지 않는 인간의 집단이라는 뜻입니다. 이십. 신토불이, 몸과 땅은 둘이 아니고 하나라는 뜻입니다. 자기가 사는 땅에서 생산한 농산물이라야 체질에 잘 맞는다는 뜻입니다. 이십일. 십중팔구, 열 가운데 여덟이나 아홉 정도의 뜻입니다. 거의 대부분이거나 거의 틀림없다는 뜻입니다. 이십이. 안심입명, 특히 불교에서 믿음으로 마음이 편안함을 얻어서 하찮은 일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경지를 뜻합니다. 이십삼. 요산요수, 산과 물을 좋아함, 결국 자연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이십사. 인사불성, 제 몸에 벌어지는 일을 모를 만큼 정신을 잃은 상태라는 뜻입니다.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예절을 차릴 줄 모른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십오. 일장일단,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십육. 자손만대, 오래도록 내려오는 여러 대, 또 비슷한 성어에 세세손손, 대대손손이라는 성어가 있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십칠. 자수성가, 물려받은 재산 없이 자기 혼자 힘으로 집안을 일으키고 재산을 모음. 이십팔. 자유자재, 자기 뜻대로 모든 것이 자유롭고 거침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십구. 작심삼일, 마음먹은 것이 사흘을 가지 못함, 결국 결심이 굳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삼십. 천하제일, 세상에 견줄만한 것이 없이 최고라는 뜻입니다. 삼십일. 청풍명월, 맑은 바람과 밝은 달이라는 뜻입니다. 삼십이. 초가삼간, 세 칸의 초가라는 뜻에서 아주 작은 집을 뜻합니다. 삼십삼. 춘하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네 계절을 뜻합니다. 삼십사. 토목공사, 땅과 하천 따위를 고쳐 만드는 공사입니다. 삼십오. 팔도강산, 팔도의 강산, 곧 우리나라의 강산을 뜻합니다. 삼십육. 화조월석, 꽃피는 아침과 달 밝은 밤, 경치가 좋은 시절이라는 뜻입니다. 또는 음력 이월 보름과 팔월 보름 밤의 뜻입니다. 비슷한 성어에 조화월석이 있습니다. 한자천재 윤쌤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